안녕!
요즘해녀 정민 반갑습니다.
소희입니다.
오늘 새 식구가 왔는데 작업한다고 인사 좀 하자니까 인사도 안 하고 우리보다 후배예요.
<laughs> 맞아요. 저희가 선배입니다.
연차로. 그쵸?
<laughs> 아, 나왔어.
후배님이 선배 말을 안 들어요. 이거 어떻게.
후배님! 후배님 잠깐 와보세요.
내가 그거보다 더 못하는데 누가 그거 놀고 있을 거다.
<laughs>
미치겠다, 혜정이 언니.
원래 스타일이 <laughs> 욕쟁이.
아, 후배님 같지 않은 선배님?
네, 욕쟁이에요, 욕쟁이.
아, 큰일 났습니다. 군기를 잡아야 될 것 같은데. <laughs>
<laughs> 느그가 온다. <laughs> 물속 영상 그렇게 많이 기대하셨는데, 그죠?
그죠, 그죠, 그죠.
우리도 물속 영상 빨리 보고 싶어요.
근데 간만에 물속이 엄청 우리가 좋아요, 지금.
맑아. 지금 좋아요.
지금 행복해요, 지금. 그래서 한 명씩 고고고 고고.
행복해요. 꺼가! 꺼가!
아, 전복 봐야 되는데. 아씨, 불가사리가. 아이고, 씨.
근데 갑자기 시야가 너무 안 좋아졌다.
이제부터 바람이 좀 잦았다. 바람이 잦다.
날씨 좋다. 날씨 좋다.
더 물건이 없다.
물건이 없다. 불가사리밖에 없다. 아, 얘도 재생력이 그렇게 좋다대요.
응. 아, 자르면 사나.
잘라도 산대. 갈기갈기 찢어도 산대.
와, 쏙 불가사리 속을 보셨나요?
징그러. 뭐야? 뭐 나오는데?
내장 같은 거가 살이가.
대박. 생긴 건 예쁘게 생겨가지고 말이야. 별같이 생겨가지고.
아, 야, 질기다, 질겨. 우와, 내장 맞네, 내장.
아, 대박이다.
잔인하다, 잔인해.
아, 여기 전복 밭인데 전복이 하나도 없네. 근데 저희 웬만하면 풍랑주의보나 태풍 아니면은 물질을 하거든요. 근데 일을 계속 바짝 해야 될 때는 물속을 못 찍잖아요. 근데 유튜브에는 물질 영상이 안 올라가면은 우리가 해녀인데 물질을 안 하는 것처럼 보이니까 맨날 물질 해요. 저희는 본 직업은 해녀입니다.
아, 전복이 있게 생겼는데. 소라만 잡았어요. 와,
맞아.
대박! 어디서 잡았어?
물에서 잡았어.
아, <laughs> 아이고 잘했어 너.
이거 보세요. 상처도 안 났어요.
와!
좋아요와 구독. 아, 근데 성게가 알이 진짜 없을 거예요, 지금. 이봐, 알이 한 개도 없어. 와우, 소름. 또 이동하겠습니다. 좀, 아, 카메라 들 때 좀 전복을 채취하고 해야 되는데. 아, 여러분. 이 뭐야, 바위굴? 발견했는데 아직 바위굴을 5년 차인데 한 번도 채취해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바위굴이 바로 똥하니 있네. 저는 채취는 힘들 것 같고 뚜껑을 한번 따보겠습니다. 나도 소희 카메라를 찍고 싶어요.
<laughs> 또 시작됐다.
<laughs>
언니 거는 고프로 뭐 히어로 4, 제 거는 히어로 7입니다.
네. 예, 그래서 화질이 겁나 구려요.
제게 좀 더 좋아요.
아, 조금 아닌 것 같아요.
근데 <laughs> 좀 고수들은 장비를 탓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나중에 정민캠으로 <laughs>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화질 비교해보세요.
소희캠과 정민캠 사진 비교해 보세요.
아이고, 야, 야. 지금 날씨가 돌았어요. 아, 이게 여기 아니라 돌았어요. 이쪽에서 원래 바람이 불어서 물 가는 게 저쪽으로 갔는데 지금 날씨가 반대로 바뀌어서 이쪽에서 이까지. 그러니까 돌았다는 게 여기 아니라.
우리 전복이들.
아, 돈 벌어야 되는데 전복이도 다 도망가고 없어.
희망형 라떼 하는 집이 있는데 라떼 위에다가 욕을 써주거든요.
네.
그래서 저희가 해녀라 하고 갔는데 언니 뭐라 써줬어요?
네. 물속에서도 첫 시부릴 정민녀.
<laughs> 저는 돈 주고 스쿠버 다이빙 배우다가 돈 버는 해녀 선택한 돈 또 고른 년.
<laughs>
포인트를 찾은 것 같아서 종민 언니 찍어주려고요.
아이고 숨이. 아이고. 전복 개뿔. 아이고 큰일 났습니다.
못 찾겠다.
<laughs> 야, 나 니 눈 마주치는데 웃겨갖고.
못 찾아. 뭐예요?
아이고, 혜정이 잡았다길래 들어가자마자 나도 한 개 건졌거든.
와, 크네요. 저 뭐하고 있습니까? 아유, 저 빨리
이거 한 150kg, 150kg밖에 안 될까?
200? 200?
200?
후배님 잡았다니까 바로 한 개 잡아버리네요.
네. 후배님 잡으니까 분발해야죠, 선배가.
아, 저 빨리 잡으러 갈게요. 출동!
아이고, 이동하겠습니다. 봉 너무 좋아. 세븐을 지금 오나요? 세븐을 찍고 있습니다. 저는 일단은 여기 돌멍게도 좀 보이고 소라도 좀 있는 것 같아서 소라 먼저 줍고 나중에 돌멩이를 줍도록, 돌멩이란다. 돌멍게를 줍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이렇게 숨어 있어요. 찾아야 돼. 비슷하게 보이죠, 다. 이게 소란지 뭔지. 소희는 혜정이랑 저랑 전복 잡아갖고 전복 잡으러 갔어요. 전복을 잡을 것인가 그녀는.
대박스, 나도 이제 드디어 전복 잡았어요!
한 개, 와우!
<laughs> 언니들만 잡고 내가 얼마나
예. 그 소름을 한 방에.
한 방에. 아니, 왜 이래서 왜 이러노?
오!
살아있네.
오! 사이즈 좋습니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예.
빨리 분발하십시오.
예.
<laughs> 아니, 어떻게 카메라만 끄면 잡냐고. 전복 따는 거를 보여드리고 싶은데 짱 큰 거 잡았어요. 짱이죠? <laughs> 얼굴만 하죠? 행복합니다. <laughs> 대박스!
지금까지 요즘해녀 정민
소희였습니다. 구독과 꾹꾹 눌러주세요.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